안녕하세요, 스노우볼입니다. 오늘은 오대마켓, 십일 번가 및 G마켓 같은 것들 어, 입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보통 쿠팡 네이버만 하는데 그래도 많은 스토어에 입점해서 뿌리면 좋으니까 매출 극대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곳들 입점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십일 번가는 글로벌 셀러 이런 게 있는데요. 가입 안내 쪽 보시면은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던데 다들 비슷해요. 이거는 신분증이랑 뭐 뭐가 있나 또 신분증이랑 통장사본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그런 게 필요하니까요. 미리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일 번가는 회원 가입하실 때 글로벌 셀러 회원 가입을 환영합니다. 어쩌고저쩌고 써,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이거 두 번째 거 누르시면 됩니다. 국내 사업자 셀러 회원 누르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사업자 등록도 이렇게 사용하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이과세, 간이과세제로 하세요. 간이과세자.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뭐 예외가 있겠지만 간이과세제로 하시고, 그리고 중국어로 쓰지 마세요. 영어로 쓰세요. 중국어로 한번 써봤는데 이게 어, 튕기더라고요. 중국어로 쓰니까 십일 번가는 튕겨요. 그래서 영어로 이제 번안을 하셔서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출고시 이런 거는 아무도 안 보시니까 쿠팡으로 돌려서 대충 써놔도 어, 통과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대충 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거 뚜뚜뚜뚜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십일 번가 회원 가입하실 때 증빙 서류는 이제 업로드만 하시면 됩니다. 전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이메일로 보내달라는 분도 계신데 이거는 자체적으로 올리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통장, 인감증명서, 그리고 통신판매 신고증 이거 하시면 되는데요. 문제가 인감증명서 있죠. 인감증명서는요, 동사무소에 지금 가셔가지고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를 받으시면 되세요. 육백 원에, 어, 육백 원에 발급을 해주시니까요. 동사무소 잠깐 들리셔서 요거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발급 받으시면 십일 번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승인이 나고요. 승인도 되게 빨라요. 제가 이거를 세 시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세 시 이십 분인가? 그때 승인이 났어요. 되게 일처리가 빨라서 십일 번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두 번째로는 인터파크인데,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생각보다 되게 쉬웠어요. 판매자 가입 누르신 다음에 어, 국내 판매자 가셔야죠. 가입하는 게 너무 쉬워요. 여기는 그 정보 입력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는 사업자 등록증이나 뭐 통장 뭐 이런 거, 내 이름이랑 핸드폰 번호 이런 것만 적으시면 되고, 시-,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 저 너무 쉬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다만 이제 마지막으로 셀러 조인이라고 여기 인터파크 쪽에 서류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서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서류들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개인 사업자 서류 있죠. 사본, 판매증 사본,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면 되고요. 어, 인터파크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빠른 시간 내에 한 번에 승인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문제는 얘네들이요. 문제는 이 친구들인데 옥션 지마켓이 굉장합니다. 아, 너무 디스하는 것 같은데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이에스엠 플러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에스엠 이거 누르세요. 해외 직구 입점 안내 누르시고 옥션 해외 직구 입점 안내 이거 누르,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사업자 준비하실 때 상당히 많은 서류를 필요로 하죠. 상당히 많은 서류를 필요로 하는데 아, 솔직히 이쪽은 다 똑같습니다. 이건 똑같은데 오 번, 육 번이 문제예요. 오 번, 육 번이 문제고, 그 다음에 가입을 우선 눌러주세요. 우선 가입부터 진행하면은 글로벌 셀러에서 국내 사업자 누르시고, 그 다음에 어, 서류 제출하는 것까지 다 입력해주세요. 다 입력해주시면은 아까 제가 오 번, 육 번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판매자 확인서랑 인보이스를 넣어야 한다고. 인보이스가 뭔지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판매자 확인서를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여기 적을 수 있는데 옥션 아이디 적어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연락처, 담당자 이런 거 쓰신, 쓰신 다음에 소명 내용에다 이렇게 적으세요. 취급하는 모든 상품은 브랜드 정품이며 앞으로도 정품인 상품만 취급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렇게만 적으시면 되고요. 이메일을 제출하실 때 양식에 꼭 맞게 하세요. 양식에 안 맞게 하면은 어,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입하신 다음에 옥션 이공이공 추가 서류 제출 이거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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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옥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생각보다 빨랐어요. 생각보다 어, 처리가 좀 빨라서 그렇게까지 어려운 일은 없었고, 요 인보이스 있잖아요. 인보이스는 그 저희가 거래한 내역을 이제 말하는 거거든요. 거래한 내역을 말하는 건데, 제가 한번 이거를 인보이스 없다고 한번 보내봤어요. 저는 시, 신규 셀러니까 인보이스가 없으니까 없어요 라고 보내니까 통과를 안 시켜줘요. 되게 웃기죠? 신규 셀러니까 당연히 거래한 내역, 내역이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걸 보내요? 근데 안 보내면 또 가입을 안 시켜. <laughs> 가입을 안 시켜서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뒤에 그 타오바오에서 구입한 거랑 배대지에서 썼던 그런 내용 간단하게 그 캡처해서 보내드리니까 아, 오케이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그 지금 당장 급하신 게 아니라면 타오바오랑 배대지에서 좀 거래 좀 하신 다음에 거기에서 했던 그 거래 내역을 스크린샷 찍어서 보내기만 하셔도 통과를 해주니까요. 그런 식으로 탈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처음엔 이렇게 보내보세요. 인보이스 구매 영수증은 가입 연월일, 가입 신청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내로 생략합니다. 이렇게만 보내면 해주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됐어요. 아무튼 옥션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마켓도 똑같습니다. 지마켓도 똑같은데, 아, 지마켓이 좀 더, 좀 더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 일단 회신 자체가 너무 느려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십오 일 뒤에 이렇게, 어, 승낙해줬어요. 그러니까 전화를 해도 한 달에서 한 십오 일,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걸리니까요. 여유롭게 입점하시면 좋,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글로벌 셀러 가입 안내하실 때 가이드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하셔서 그 내용이 있으니까요. 근데 내용 별거 없어요. 그냥 이거예요. 내용 별거 없고 이메일 제출하는 거 이거 양식에 맞게 써달라 그런 내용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마 옥션이랑 지마켓이 근데 이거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래도 지마켓이나 옥션이 구매 대행으로 잘 팔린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점하시는 분들은 꼭 여기서도 입점하셔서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브랜드 오대마켓 하는 것들 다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잘 따라 하시면서 가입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